신 넘버 구십이 개울가. 나무 밑 돌탑에 조약돌을 쌓는 소년. 개울에 있는 돌을 모두 옮겨 놓을 태산처럼 쌓고 있어요. 왜요? 소녀의 병이 낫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낫기를 바라는 간절한 마음에서, 간절한 마음에서 쌓고 있고요. 꿰맨 고무신이, 꿰맨 고무신이 벗겨져 물살에 흘러가고 있다. 꿰맨 고무신, 이 꿰맨 고무신이 소녀가 양평댁에게 부탁하여 꿰매준 신이야. 꿰매준 신인데 이 신이 물살에 흘러가고 있어. 뭘 암시할까요? 이별을 암시합니다. 이별을 암시하고요. 그리고 첨벙첨벙 개울을 뛰어다니며 고무신을 찾는 소년, 거의 울상이다. 다시 한번 꼭 찾고야 말겠다는 듯 숨을 몰아쉬고 돌 틈이며 물풀 사이로 헤집고 다니던 소년. 넘어지고 만다. 물속에서 고개를 들어 보면 하늘을 붉게 물들이며, 물들이며 지고 있는 태양. 지친 듯 허억대며 나무 아래 대자로 뻗는 소년. 저도 모를 눈물이 흘러 소매를 훔쳐내고 더 이상 울지 않으려는 듯 눈물을 삼켜낸 뒤 주머니에서 소녀가 준 하얀 조약돌을 꺼내 금은 조약돌 쌓인 돌탑, 돌탑 제일 위에 올려놓는다. 자, 그만큼 간절히 병이 낫기를 바라고 있어요. 병이 낫기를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어요. 바람. 자, 신남바 구십오 소년의 집. 자리에 누워 소녀 걱정으로 이리저리 뒤척이다 잠이 든 소년. 비몽사몽간 눈을 떴다 감는다. 옷 갈아입는 아버지를 돕고 있는 엄마. 벽 쪽으로 등 돌리고 누워있는 소년. 엄마, 윤초시 그 어른한테 정손이라곤 걔 하나 뿐이었죠. 걔 누구니? 소녀지, 그지? 소녀 걔 하나뿐이었죠. 그렇지. 사내 둘 있던 건 어려서 잃고 어쩌면 그렇게 자식 복이 없을까? 완전히 대가 끊긴 셈이네. 자, 자식 복이 없을까? 완전히 대가 끊긴 셈이네. 셈이네. 무슨 소리야? 소녀가 죽었다는 걸 얘기하지. 눈을 반짝 뜬다. 자, 비몽사몽 가리다가 눈을 반짝 뜨는 거야. 카메라는요. 카메라는 지금 누굴 비추니? 소년을 비추고요. 소년을 비추고 그리고 부모님은요. 부모님은 부모님은 목소리만 들리는 거야. 목소리만 들림. 소리. 그러니까 이렇게 소리만 들리는 거야. 그러게나 말이야. 이젠 정소녀까지 죽어 가슴에 묻어야 하니. 불안하게 돌아가는 눈동자. 소리. 자, 양평댁한테 들었는데 계집애가 여간 잔망스럽지 않더구만, 않더라고요. 넘길게. 소리. 조심, 조심스럽지 않다는 듯 허참. 소리. 자기가 죽거든 입던 옷을 꼭 그대로 입혀서 묻어 달랬다니 말, 하는 말이에요. 숨이 제대로 쉬, 쉬어지지 않는다. 왜? 소녀의 죽음 때문에 충격을 받은 거야. 신남바 구십육 소년의 집 마당. 벌컥 문을 열고 뛰쳐나가는 소년. 아버지와 엄마 뒤따라 나와 황망한 표정으로 마주본다. 자, 갑자기 문을 열고 벌컥 뛰어나가니까 깜짝 놀라서 보는 거야. 당황한 거야. 당황함. 소년과 소녀의 관계를 알지 못하니까, 소녀의 관계를 알지 못하니까 제가 왜 자다가 갑자기 문을 벌컥 열고 뛰어나갈까 싶겠지. 신남바 구십칠 윤초시집 새벽녘. 숨이 턱에, 이제 새벽녘이야. 숨이 턱에 차서 뛰어온 소년은 문가에 걸린 조등. 조등이 뭐냐면 죽음을 알리는 등이야. 장례에 쓰이는 등이거든. 장례에 쓰이는 등이 걸려있는 거 보는 거야. 그러면 뭐야? 소녀의 죽음을 얘기하는 거지. 조등, 조등을 보고 인정할 수 없다는 듯 고개를 흔들려니 뒷걸음질 쳐 뛰어간다. 자, 신남바 구십팔 개울가 와르르 무너지는 돌탑. 자, 여기서부터 저만큼 떨어져 나가는 하얀 조약돌. 소년은 화가 난 사람처럼 흩어진 돌들을 개울로 집어 던진다. 왜 이럴까? 자, 돌탑을 쌓으면서 소녀가 꼭 낫기를 간절히 빌었는데 죽어버렸잖아. 그래서 그 슬픔에, 슬픔, 상실감, 그리고 절망스러운 마음에, 자, 소년, 다 거짓말이야. 다, 다 거짓말이라고. 다 거짓말이야. 뭐 돌탑 쌓고 정성을 다하면 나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허무하게 죽었으니까 무릎을 모아 고개를 박은 채 스럽게 우는 소년. 원경으로 잡아 커다란 나무 아래 아주 작고 외롭게 보이는 소년. 드론 띄워가지고 이렇게 작게 잡은 거야. 멀리 잡은 거야. 큰 나무하고 큰 나무와 자, 작은 소년을 대비시키고 작은 소년을 대비시켜서 자, 소년의 외로움을 강조해주고 있고 강조. 자, 그리고 신남바 구십구 마을길 발거지가 끝난 황량한 벌판을 걸어가는 소년 맨발이다. 걷다 멈춰 서는 소년 발을 들어보면 모난 돌멩이가 있다. 신남바 육십이의 맨발로 걸으며 환하게 웃던 소녀의 모습에 이어 소년과 함께했던 예쁜 추억들이 떠오른다. 넘어갈게. 자, 흐르는 눈물. 흐르는 눈물을 소매로 훔치며 걸어가는 소년. 왜? 자, 소녀의 죽음 때문이지. 소녀의 죽음 때문에 슬픈 거야. 죽음 때문에 슬픔. 벌판에 덩그러니 꽂혀 있, 있는 허수아비의 짙은 그림자를 뒤로하고 길고 길게 지루하도록 길게 펼쳐진 길을 걸어가는 소년의 뒷모습. 이 뒷모습을 비춤으로써 소년의 외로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남바 백 학교. 평소대로 수업하는 아이들. 봉순이 옆자리가 비어있다. 봉순이 옆자리가 누구의 자리였냐면 소녀의 자리였어. 이거 다 추가된 내용이지, 그지? 이 뒤에부터는 다 추가된 얘기야. 우리 소설에서는 어디까지 다 끊어져? 소식을, 소녀가 죽었다는 소식을 잠결에 부모님 얘기하는 걸로 듣는 걸로 끝이 났지, 그지? 근데 뒤에 건 이제 여기는 뒤에 건 소녀가 죽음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를 다 보여주는 거야. 이게 다 추가된 내용이야. 그리고 소녀의 자리도. 자, 아, 요, 아니, 여기, 자, 봉순이 옆자리가 미안, 소녀가 아니고 소녀의 자리가 비어있고 소년이야, 소년. 자, 백일 번 소년의 집. 오한과 신녀를 앓는 소년. 굉장히 많이 아파. 죽고 난 다음에, 소녀가 죽고 난 다음에 입술이 다 메말라 허옇게 일어나 있다. 엄마 애 같아서 이마를 만지고 수건을 적서 닦여, 닦아준다. 이거 다 추가된 내용이지, 그지? 그냥, 자, 이렇게 추가한 내용이, 추가, 이렇게 왜 추가했을까요? 추가된 내용을 통해서, 내용을 통해서 소녀가, 소년이, 소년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 아팠는가. 소년의 아픔을 보여주기 위해서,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다 내용을 추가한 거야. 신남바 백이 소년의 집마당. 엄마가 대야를 들고 나오고 아버지는 낙엽, 낙엽을 모아 태우고 있다. 타오르는 붉은 불빛과 하얗게 올라가는 연기를 말없이 보고 있다. 언제 왔어요? 좀 됐어. 그래, 장산 잘 치렀어요? 악상이지. 자, 악상은요, 자식이 먼저 죽, 죽는 거야. 자식이 먼저 죽는 걸 악상이라 그러고요. 어르신은 괜찮으세요? 괜찮을 리가 있나? 그러다가 돌아가실까 걱정이야. 자, 이거 윤초 씨가 힘들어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윤초 씨가 소녀 딸이 죽고 난 다음에 윤초 씨가 힘들어함을 알 수 있고요. 큰 놈은 괜찮아? 큰 놈은 누구야? 소년이지, 그지? 소년이 괜찮은지 묻는 거야. 생전가야 한겨울에도 감기 한번 앓지 않더니 웬일인가 모르겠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속담이지, 그지? 속이 다 타 죽겠네. 자, 이거 속담을 인용했고요. 속담을 인용해가지고, 자, 소년도, 소년도 소녀처럼, 소녀처럼 잘못될까봐 걱정하는 거야. 잘못될까봐 걱정하고 있고요. 자, 계속 넘길게요. 아버지 너무 걱정 말아요. 애들은 앓고 나면 몸이든 마음이든 자라기 마련이니까 애들은 앓고 나면 몸이든 마음이든 자란다. 이게 자, 소년이 성숙해질 것은, 아, 성숙해질 것임을 다시 적을게. 글씨가 너무 이상하다. 것임을 암시해주고 있고요. 어두운 가을밤 하얗게 올라가는 연기, 하늘의 별들 중 유난히, 아, 하나가 유난히 반짝인다. 자, 신남바 백삼 소년의 집방, 감고 있는 소년의 눈을 적셔오는 맑은 이슬, 울고 있는 거지. 말없이 돌아눕는 소년의 작은 등이 길게 보인다. 자, 신남바 백오 뒷산 잔뜩 흐린 하늘, 툭 땅바닥으로, 땅바닥으로 떨어지는 나무 가지 따라 올라가면 소년이 나무 위에 올라 삭정이를 꺾어내고 있다. 삭정이는 우리 이게 동백꽃에도 나와 있는데 살아있는 가지에, 가지에 있는 죽은 가지, 이거 땔감으로 꺾는 거야. 손이 닿지 않는 삭정이를 꺾으려 팔을 뻗치는데 소년의 손등 위에 한 점 두 점 떨어지는 눈송이. 자, 눈송이가 떨어지네요. 많이 계절이 이제 변화됐다는 걸 알 수 있지. 계절의 변화. 자, 가을에서 겨울로 바뀐 거야. 반가움에 들뜬 표정으로 하늘을 보면 제법 굵은 눈송이가 떨어진다. 소년의 손바닥에서 이내 사르르 녹아드는 눈송이들. 하늘을 올려다보는 소년의 얼굴에 떨어지는 눈송이가 물방울이 되어 흘러내리고 그의 깃털처럼 유순하고 풍성하게 내리는 첫눈은 하얗게 온 세상을 덮어간다. 자, 신남바 백육 개울가. 하얗게 쌓인 눈 위로 나타나는 금정고무신 징검다리를 걷는다. 포도록 소년이 지나갈 때마다 돌다리에 선명하게 발자국이 찍힌다. 징, 아, 징검다리 중간 소녀가 앉았던 그 자리에 앉는 소년. 소년 벙어리 장갑을 빼고 어, 장갑에서 손을 빼면 하얀 조약돌도 함께 나온다. 자, 하얀 조약돌도 아, 아직 계속 만지작거리고 있지, 그지? 계속 뭐 소녀를 그리워했다는 것을 알 수 있지, 그지? 얼음장처럼 차가운 개울에 손을 담그고 소녀가 했던 대로 따라해본다. 소녀의 손에서 물방울이 떨어질 때마다 징검다리에 쌓인 눈이 사라락 녹아내린다. 그 자리에 조약돌을 가만히 내려놓는 소년. 눈꽃이 핀 나무 아래 두루미 한 마리가 날아든다. 놀라서 일어서는 바람에 소년의 발에 밀려 떨어지는 조약돌. 자, 다급히 조약돌을 꺼내려다 물속에 그대로 둔 채 동그라니 앉아있는 소년의 뒷모습이 길게 보이며 끝. 자, 조약돌이 물속에 떨어졌어. 근데 다시 내려다가 마는 거야. 이건 이제 추억을 이제 흘려보내는 거야. 소녀를, 소녀를 마음속에 묻는 거야. 마음속에 묻음. 자, 슬픔을 극복하고요. 슬픔을 극복하고 성숙해진 거야. 성숙해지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뒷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면 그림처럼 이렇게 보여주면서 끝이 난 거야. 자, 인상적으로 끝부분을 인상적으로 연출해가지고 인상적으로 연출하여 여운을 남기고 있어요. 여운을 남김. 여운을 남겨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우리 정리 한번 해보자. 이거 드라마 대본이라고 했지, 그지? 갈래는요, 드라마 대본이고요.
제재는 소설하고 똑같이 소나기고요. 성격은 시골스럽지. 그러면 향토적, 그리고 서정적. 시간적 배경은 여기는 가을에서 겨울까지야. 흰눈 내릴 때까지 겨울. 자, 공간적 배경은 농촌 마을이고 주제는 똑같아요. 소, 어, 저기 소설과 똑같아요. 소년과 소년과 소녀의 순수한 사랑, 순수한 사랑이고요. 그리고 원작이 없는 다양한 인물, 장씨, 그리고 양평댁 이런 인물과 사건이 추가되어 나타나지. 그리고 소녀의 죽음까지가 소설이면 그 이후의 이야기도 그려지고요. 소년의 성장의 모습이 그리워, 그려지고 있어요. 구성은 이렇게 신남바, 신남바 육십칠에서 신남바 칠십구, 소년이 소녀를 업고 개울을 건너고 이후 소녀가 자, 병이 나지. 윤초씨의 집이 자, 장씨에게 넘어가는 얘기가 나와 있고, 그리고 신남바 팔십일에서 팔십오는 소녀가 소년에게 대출을 주지. 대출을 주며 이사 간다고 하고요. 그리고 소년은 아픈 소녀를 위해 산삼을 봉순이 말 배속가지고 산삼을 구하러 다니고 돌탑을 쌓으면서 낫기를 빌고 있지. 그리고 구십오에서 백삼까지는 소년이 소녀의 죽음을 알고서 병이 나는 장면이 나와 있고요. 백오에서 백육까지는 이제 겨울이야. 첫눈이 내린 날 하얀 조약돌을 개울에 떨어뜨린 소년이 이를 꺼내려다 물속에 그대로 두고 끝나지, 그지? 자, 원작이 없는 인물 누가 나왔니? 처음에 장씨. 장씨는 대대로 윤초씨 댁에서 머슴살이를 한 인물이지. 머슴살이 한 집안의 자식이고 큰 돈을 벌어서 지금 윤소, 윤초신의 집을 사는 인물이지, 그지? 아주 그만한 인물, 그지? 그리고 우리 소년을 짝사랑하는 봉순이 있지. 소년을 짝사랑하는 인물이고요. 같은 반 여학생이야. 소년에게 산삼이 있다고 뻥치지, 그지? 있다고 거짓말합니다. 거짓말을 해서 소녀의 마음, 소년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리고 또 양평댁이 나왔지. 양평댁은 윤초시 댁의 집안일을 도와주는 아주머니고, 윤초 씨와 함께 정성껏 소녀를, 소녀를 간호해 주, 간호해 준다. 그리고 드라마 용어. 자, 이거 S하고 샵, 이거 씬 넘버라 그러지. 이걸 장면 번호야. 장면 번호가 드라마의 기본 단위가 되는 거야. 드라마 촬영이나 편집을 쉽게 하기 위해서, 편집을 쉽게 하기 위해 각 장면에 붙이는 숫자고, 자, 장면은, 이 장면은 시나리오나 드라마의 기본 단위가 되고, 인물들이 하는 말은 대사지, 대사, 등장인물들이 하는 말이고, 그리고 지시문은, 지시문은 등장인물의 행동을 지시하거나 상황을 설명하는 말이고, 설명하는 말. 그리고 점프 해가지고 우리가 그 도라지꽃, 아, 아니다. 제사 때 윤조 씨가 제사 지내는 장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윤조 씨가 술 한잔 먹는 장면이 나왔지. 건너뛰어요. 장면의 급전환을 점프라 그러고요. 자, 연속성을 깨트리겠지. 그냥 건너뛰니까. 자, 예를 들어 배경은 변하지 않았는데 윤조 씨가 제사 지내는 그 장면 그대로 있지, 그지? 근데 인물이 변하는 경우처럼 화면상에서 시간을 건너뛸 때 시간을 건너뛰는 효과를 거둘 수 있고, 적절히 적절하게 사용하면 이야기의 진행을 빠르게 할 수 있어. 빠르게 유도하여 전개를, 전개에 활력을 주는 거야. 딱 뛰어넘게 해주는 거야. 그리고 장면과 장면 사이에 인서트. 인서트는 장면과 장면 사이에 끼워 넣는 거야. 우리 어, 도라지꽃을 보면서 산에서 산산캐로 갔다가 어, 져버린 도라지꽃을 보면서 뭐 생각하니? 그 앞에 도라지꽃이 활짝 피었을 때 소년, 소녀가 굉장히 좋아하던, 나는 어, 보라색이 좋아. 그날 장면을 회상하지, 그지? 장면과 장면 사이에 다른 사이에 다른 장면을, 다른 장면이나 글자 또는 사진을 끼워 넣는 삽입화면, 삽입화면을 우리는 인서트라고 합니다. 자, 소나기하고, 자, 드라마 대본 소나기하고 비교해 볼게. 처음에 하나는 소설이고 하나는 금방 한 건 우리가 드라마 대본이지, 그지? 드라마 대본이고요. 자, 소년과 소년과 소녀를 중심으로 하여 이야기가 전개되고, 소나기 소설은요, 소년 부모님의 비중이 굉장히 작지, 나오긴 한데 굉장히 작고, 윤초시는 그냥 윤초신의 증소녀 이렇게 요 정도로만 언급되었는데, 이제 우리 드라마 대본에서는 소년 소녀 외에 장씨, 봉순이, 안평대, 부모님하고 윤초 씨는 또 나오고, 그지? 다양한 인물이 등장하고요. 원작보다 소년 부모님의 비중이 커지고요. 그리고 윤초 씨와 소녀의 관계를 자세히 다루고 있다. 그 사건은요, 소년이 소녀의 죽음을 아는 것으로 끝이 나지만, 자, 드라마는요, 소년, 소녀의, 소년이 소녀의 죽음을 안 이후의 장면이 추가되었고, 그리고 윤초 씨 집이 장씨에게 넘어가는 것, 그리고 소년이 소녀의 병을 낫게, 낫게 하기 위해서 뭐 산삼을 찾아다닌다든가 아니면 돌탑을 찾는다든가 이런 내용이 추가되었고, 자, 배경도 보면 여기는 가을, 근데 여기서는 가을에서 겨울까지. 그리고 공간적 배경은 개울가, 그리고 어디 놀러 갔니? 산, 그리고 소년의 집, 요 정도였는데 여기는 읍내 의원도 나오고 여기 and 개울가, 개울가 산, 소년의 집 외에 그리고 학교, 그리고 학교, 그리고 소녀의 집 등 굉장히 다양한 공간적 배경이 추가된다. 공간적 배경이 추가됨. 자, 여기까지고요. 수고했고요. 문제 풀어봅시다.